유튜브에 나와도 돼?
아, 그래?
어.
잠깐만, 잠깐만, 근데 나 지금 애기를 못 잡겠어.
아, 이게
이게 뭐예요?
응.
你要讲个话吧。
讲什么？뭐 이야기할래? 이야기해봐.
뭐라 해야 돼?
안녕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云娜，
이모예요.
이모 해볼래? 어디서 삼촌?
삼촌.
산정이에요。
삼촌하고 찍을까 삼촌? 아.
언니는 다 끝났네?
아. 지 말고.
去里面看，去里面看，
어? 里面这里我不是我哥哥，
这不是哥哥，那就不行。
他们在这里。
因为那是哥哥，他老婆的。
네, 너무 많이 올리죠. 그래서. 그 옛날 삼촌 제가 삼촌. 삼촌 어디 삼촌? 가지고 좀 쉬기가 그렇다고. 어, 근데 여름 휴가 받으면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여름 휴가 받으면 간다 해서 아마 오늘은 안 가요. 하루 난리 났어. 우리 애기 난리 났어. 야채.
우리도 안 잘라 원래 우리도, 우리도 원래 안 잘라 그래.
황호지엔.
또 말해. 또 뭐 아니
일단 뭔가 간단한 뭐가 있나?
응.
죽 같은 거만 살까?
아, 죽.
<laughs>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가격이 너무 비싸.
아, 아 올랐어요?
가격이.
아니 그, 여,
어? 우리 이거 사갈까? 여보, 这个不是吗？要吗？
음, 어, 라면 필요한 거 봐봐.
라면要먹을까? 여보 不是这个吗？是不是？ 우리 애기 줘야지.
그냥 애기 좋아해?
아니 아까 전에 먹였거든. 네, 좋아하더라고. 사실 웬만하면 안 먹이려고 하는데.
애기 아니에요. 지연 좋아해.
니야 무서워. 난 젤리 좋아해. 여, 나 내가 엄청 좋아하는 젤리. 헉, 이거 뭐야?
애기들 같은 걸 좋아하네.
어, 나 이런 거 좋아해. 가, 과자 이런 거. 내 영상을 안 봤구나, 아빠가. 맨날 과자만 먹잖아. <laughs>
오월달이지? 아, 얼마 안 남았구나.
음. 엄마 유월 달에 오잖아.
아, 알았어.
응.
라면.
이거, 이거, 이거. 그 사실 이게 대만에 있긴 한데 어머님이 그러는 거야. 대만 이거, 이거.
어떤 놈은? 오메, 왜 그래?
우리 시어머니가 이거 좋아해.
그래?
어. 근데 이게 다, 대만에 있긴 있어.
음, 몇 개 사가라.
근데 아니 근데 시, 시, 어머님 말이 맛이 다른 것 같다고?
비싸구나. 응. 어, 그래?
응, 맛이 좀 다르대.
야, 그만 사가. 진짜 저기하긴 하다. 이것도 삼천 얼마고 이것도 삼천 얼마야.
그치? 그만 큰 거 사지 뭐. 두 개 사갈까?
야, 나도 초, 이거 초장 없어.
엄마도 소주 없어?
이건 없어. 있어. 요, 이거 별 차이 없어. 근데 요.
나요, 你看很安内。
去，我们要去，很清楚啊，去韩国的连锁店超商。哎，
<laughs> 我们是야행성，야행성是中文是什么？晚晚上，晚上，对，我们是夜猫子。
哦，夜猫夜猫子
<laughs>
，Nice to see you。
See you。嗯，
他们都是叫 Nice to see you 吗？
不是直接说see you 就好。
新的吧，哈。
嗯，可以。哎呦，안녕하세요。嗯，我们买什么？要不要看一下？想吃什么？ <gasps> 真的到二楼，一层都있어요。
啊，这里真的好厉害哦！我第一次看到超啊，那个不是超市，那个便利商店有。
台湾都没有了。
对啊，这个有巧克力牛奶啊，这个。
它的这个也是啊。
对啊，我觉得这个比较好，感觉，嗯，<laughs> 딸기 맛.
好啊，还有这个。
에, 레몬 할라. 저거. 저거 건. 여보야, 그 两个买看看。这个两个都是酸的。
哦。
你要做啊？应该没有吧，对不对？ 어, 신입생들은 저렇게 안 입어.
那这是你的大学，也是
对啊，对啊，延世大学，왜 어, 연세대학교, 어, 연세대학교라고 여기. <laughs> 对啊，这就是延世大学啊。
很有钱的大学。
对啊，延世大学。
哎，要走进来看啊。
삐쭉.
云娜妈妈的大学。
啊，延世大学对不对？啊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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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
어, 진짜 내가 졸업하고 나서 좋은 게 많이 생겼어.
아유, 안 추워!
아, 추워. 괜찮아.
추워!
대만 가면은 따뜻해. <laughs> 응.怀念。
感觉很久没有喝了。我要奶盖乌龙茶。
在韩国吗？哦，아메리카노 있다. 우렁?
嗯，奶盖乌龙。这是什么？
这是什么？
这是韩国欧巴。
<laughs> 不是这个，你喝的是什么？
哦，我喝的是贡茶，
你是吃贡茶哦？哦，贡茶。
是玉玉香奶茶，
嗯，对，没错。 <laughs>
没有珍珠。
嗯，
我们原本要点那个焦糖奶茶，珍珠黑糖珍珠奶茶，卖光了。
黑糖奶茶卖光了。我们学校很有名玫瑰花，哦，所以很漂亮的，啊，所以五月来的话可以看得到这么漂漂亮亮的玫瑰花，对不对？嗯，어, 안 보인다. 저기 뾰족뾰족한 건물, 제가 공부했던 건물이에요.
你又不能喝太多。
음.
这都是玫瑰花。
对啊。
뭐 뭐해? 뭐해 이거?
지금처럼만
아니, 어디냐고 물어봐.
꽃길만 가자.
<laughs> 응.
<laughs>
꽃길만 가?
잘 해놨다. 여기에 돈 많이 들였는데. <laughs>
응. 지금은 핑크다, 얘. 싱싱하다니.
어.
진짜 싱싱해.
근데 남는 게 있으니까 드리는 거겠지?
응? 여기 주차장도 공짜였어, 그날 이틀간.
어.
这只有一家店，
<laughs> 一家店，然后嘞，<laughs>
你要跟大家说一下。
这里不是桃园机场好不好？好不好？啊，对。これ食べる？
你点那个。
파 치킨버거. 맛있겠다. 우리가 탈 비행기예요. <laughs> 아무것도 없어요. 什么都没有。
真的不知道。
무전해.
后面后面后面。那你有买位置吗？没有的话，你不能坐这边。 <laughs>
<laughs>
你在干嘛啦？
와.